그리고 제일 좋은 건 여러분들 패치 이후 이 미드가르드 보스 타임 이게 한 번씩 뺑뺑이 도는 게 좋아요. 왜냐, 지금 방치 모드 돌려놓거나 아니면 이제 잠수로 보스 세워두신 분들이 패치로 끝났기 때문에 일단 튕겨져 있거든요. 그 시간을 노려서 미드가르드 보스 1시간만 돌아도 3000 다이아는 벌어요. 못 벌면은 이제 1000 다이아? 이게 막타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미드가르드 보스 타임 정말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라인 길드가 임시점검이나 아니면 정기점검 패치하고 해야 될 스케줄이 정말 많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5월 12일 4시 반부터 6시까지 점검을 했고요. 이게 아마 가호석 때문에 패치를 했는데 바로 접속을 해서 점검 보상을 먼저 보면 안 돼요. 왜냐, 바로 그냥 보스로 뛰어가야 돼요. 자, 지금 서버 열렸습니다. 자, 지금 접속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속됐고요. 자, 일단 레라드 일단 쳐놓고, 자, 지금 보스가 bounty 나왔죠? bounty 나왔고, 일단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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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레라드 간포 혼자 나이스 잡았고, 아야 아이템 뭐야. 자, 그러면 여기서 bounty로 이동을 합니다. 지금 빠르게 빠르게 이동을 해야 돼요. 지금 보스가 떠있는 거를 빠르게 잡고 다음 보스 넘어가고 다음 보스 넘어가고. 자, 지금 bounty 아직 안 잡혔고, 비오른 라타, 그 다음에 알바이면 굴베이그 나왔네요. 그리고 무스펠은 아예 나오질 않았고 8층 보스랑 굴베이그 나왔네요. 처음 나온 bounty를 잡으러 갑니다. 자, 지금 bounty 치고 있고요. 자, bounty 당근 투척! 아! <laughs> 묻혔다. 자, 다음 보스 비오른으로 왔고요. 자, 여기서 비오른을 칩니다. 일단 패치하고 나온 보스들은 빠르게 빠르게 그냥 잡아주고 어떻게 미룰지 일단은 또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자, 광포 터졌죠? 자, 여기서 오케이 잡았고, 지금 아이템이 도안 조각 3개가 나왔네요. 저희 길드 운영은 보스를 잡고 이게 인원 체크를 해요. 인원 체크를 어떻게 하냐, 한 명이 사진을 찍어요. 인원 사진 찍고 분배자가 따로 있는데 그 분배자분들이 그 인원 캡처한 거 보고 한 명씩 한 명씩 엑셀로 체크를 하고 그 나온 아이템을 판매를 해서 여기 있는 인원들한테 분배를 합니다. 아무튼 그런 식으로 뭐 간단하게 알려드렸는데 일단 좀 복잡해요. 너무 깊게 알려고 하면 머리 아픕니다. 자, 아무튼 이제 굴베이그 알브하임의 최종 보스. 이 친구한테 한 두세 달 동안은 아이템이 나온 적이 없어요. 일단은 아이템이 나와줘야 뭐 좋은데, 제가 지금 다이아 수급하는 것도 보스에서 나오는 이제 분배금을 받아서 spec up 하는 거거든요. 일단 패치하면은 해야 될 일들이 많기도 한데, 제일 좋은 거는 잠깐만, 나 죽을라 한다. 야, 왜 이래, 왜 이래. 잠깐만요. 이거 광역대 한번 쓰면 저 죽거든요. 여기서 들어와서 막타.
인폭! 막타! 막타 절거! 제발! 막타를 내가 먹어라 제발! 누가 먹었어? 아! 푸른 요소 파편. 이러면 아이템 까인 거예요. 이게 막타를 먹어도 길드 경매로 들어가는 것들은 이제 분배를 하는 거죠. 다른 이제 일반 고급 아이템, 이제 본인이 가방에 들어가는 거는 본인 아이템. 뭔 말인지 알죠? 자, 그리고 보스가 끝나면은 이제 앞으로 나올 보스들을 체크를 합니다. 16분 뒤에 흔히는 나오고 56분 뒤에 패티, 그리고 19분 뒤에 라타토스크 나오고요. 그리고 알바임은 1시간 40분 뒤에 스바르트 있고, 무스펠하임 보스도 이렇게 나와 있고, 지금 8층을 못 가거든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여러분들 패치 이후 이 미드가르드 보스 타임 이게 한 번씩 뺑뺑이 도는 게 좋아요. 왜냐, 지금 방치 모드 돌려놓거나 아니면 이제 잠수로 보스 세워두신 분들이 패치로 끝났기 때문에 일단 튕겨져 있거든요. 그 시간을 노려서 미드가르드 보스 1시간만 돌아도 3000 다이아는 벌어요. 못 벌면은 이제 1000 다이아? 이게 막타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미드가르드 보스 타임 정말 좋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5월 12일 오후 6시에 패치가 끝났는데 점검 보상은 어떤 걸 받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계정편. 자, 일단 무기영사 11회 소환권 주네요. 그 다음에 로키 상자 2단계 보상을 받았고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로키 상자는 다 필요 없고 이 주문서 상자 10개를 주는 게 굉장히 커요. 이게 아무래도 라인 길드는 주문서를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왜냐면 싸우는 일도 많고 보스를 try 했을 시 좀 더 빠른 try, 그 다음에 안 죽기 위해서 주문서를 사용하게 되죠. 보시면 지금 <laughs> 저항의 주문서 하나밖에 안 남고 아까 전에 받은 10개 포함해서 지금 30개, 20개 이렇게 받았죠. 그 다음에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건 무기영사 11회 소환권. 이게 신성이 아니라서 솔직히 기대는 안 되긴 하는데 여러분들 한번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아! 그래도 뚜비 3마리 좋아요. 뚜비 3마리면 일단 좋지. 자, 그러면 아까 전에 그 뽑은 무기영상을 합성해보도록 할게요. 자동 합성. 오! 희귀 하나! 오! 심지어 컬렉이야! 충격 저항 1%에 느려짐 저항 1%. 점검 나이스. 자, 투력 43,697. 아, 함이 조금 약간 어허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오케이. 이렇게 짧게 여러분들한테 라인 길드가 패치 이후에 어떤 걸 해야 되는지 딱히 뭐 볼 건 없죠. 아무튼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 아마 이 영상이 끝나고 저는 패치 이후니까 미드가르드 보스타임 쭉 뺑뺑이 돌면서 다이아를 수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유튜브 맛나는꼬꼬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